네, 안녕하세요. 별바라기입니다. 오늘은 육백 엔진오일을 갈아볼 건데요. 제가 엔진오일을 교체한 지 약 일 년 정도 되었는데 저번에 엔진오일은 오 더블유 삼십으로 갈았거든요. 근데 여름철에는 너무 그 유온이 증가해서 오일 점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오 더블유 오십으로 이번에 준비했습니다. 음, 오일은 암스 오일이고 뭐 듣기로는 에이엠지 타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오일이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 써보거든요. 근데 이제 뭐 다른 배기량 뭐 사이공이나 오백, 삼이공은 오 더블유 삼십으로도 여름철에 충분한데 육백은 좀 유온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오 더블유 오십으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서 이제 오는 겨울철 점도를 나타내고요. 그리고 오십은 여름철 점도입니다. 근데 이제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온도에 대해서 오일 점도가 저항하는 정도가 커진다는 의미인데, 지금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숫자는 오십이겠죠? 이오십, 그러니까 이십, 삼십, 오십, 사십, 오십 이렇게 되는데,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온도가 올라가도 오일 점도를 유지하는 게 그 능력이 커진다는 의미입니다. 근데 이제 어, 육백에서 이 오일 점도가 온도에 의해서 좀 떨어졌다 이렇게 느꼈던 게 뭐냐면, 초기에는 오일 압력이, 계기판에서 보이는 오일 압력이 한 이까지는 떨어지거든요. 근데 뭐 그거는 다른 차들도 유온이 충분히 오르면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, 좀 시내에서 가속주행을 하다 보면 갑자기 일 정도로 떨어지는 순간이 옵니다. 그래서 아 그때 이제 그걸 추정해 봤을 때 유온이 두 단계로 거쳐서 바뀐다. 첫 번째는 유온이 정상 유온이 되면 점도가 좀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조금 유온이 많이 올라가면 점도가 한 번 더 떨어진다로 판단을 하여서 이번에 오십으로 바꿔볼 생각입니다. 준비물은 뽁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폐유통, 그리고 오일 필터, 엔진 오일 펌프, 그리고 비커가 필요합니다. 이 비커는 이따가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, 이 비커가 필요한 이유는 오일 필터 때문이에요. 오일 필터를 어 그냥 장착해도 되긴 하지만 저는 오일 필터를 새 엔진 오일에 충분히 적신 다음에 장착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오일을 갈고 나서 처음 시동을 걸 때는 이 오일 필터를 적신 다음에 엔진에 오일이 돕니다. 근데 새 엔진 오일 필터를 그냥 넣게 되면 이 필터를 적실 때까지 엔진 오일이 안 돌게 되는 시간이 생겨요.
그래서 뭐 워낙 미미한 영향이긴 하지만 저는 그냥 찝찝해서 여기에 새 엔진 오일을 담은 다음에 이 엔진오일 새 거를, 엔진오일 필터 새 거를 여기에 좀 적시고 그 다음에 장착을 보통 합니다. 그리고 백사십의 단점이라고 하면 조금 단점인 것이 이게 십이 볼트로 작동되는 엔진오일 펌프거든요. 근데 보시다시피 후드에 십이 볼트를 뺄 수 있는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두 번째 백사십인 사백이십을 좀 빌려왔어요. 사백이십에 여기에 보통 백사십은 배터리가 트렁크에 있죠. 그래서 여기에서 전원을 빼와가지고 엔진 오일을 갈아볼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이따가 가는 동안에 조금 더 영상을 찍어볼게요. 일단 육백 엔진 오일을 갈려면은 일단 이 앞에 디자인 커버를 드러내야 되고요. 그리고 엔진 오일은 딥스틱 이 부분에 호스를 넣어서 빼면 됩니다. 근데 제가 이 커버를 제거한 이유는 뭐냐면 엔진 오일 필터가 이 안쪽에 있어요. 그래서 이 에어 필터 뭉치와 요 맵 센서까지 드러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맵 센서를 드러내려면 볼트 두 개를 풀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이는 요거 하나랑 요 안쪽에 요거 두 개일 거예요 아마. 이 두 개를 풀어야 되고요. 거기다가 지금 이 맵 센서를 고정하고 있는 이 클램프도 풀어야 합니다. 이 볼트의 크기는 십일 밀리미터고요. 그래서 저는 십일 밀리미터 복스알로 준비를 해서 풀고 작업을 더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에어 필터를 드러냈고요. 어, 요거만 따로 뺐는데 원래 정석대로라면 맵 센서도 같이 분리를 해야 되지만 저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밀어 넣어서 했고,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요 클램프, 요게 잘 사라집니다. 저도 한 개 잃어먹었어요. 그래서 여긴 없죠. 뭐 기능상에 큰 문제는 없는데 괜히 잃어버리면 찜찜하니까 조심하세요. 요게 이렇게 풀렀는데 도망가 버리는 경우가 생깁니다. 볼트를 풀르고 이 전체 에어필터를 앞쪽으로 쭉 밀었다가 이렇게 드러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밀고 이렇게 드러내면 됩니다. 요, 보통 여기에서 걸리는데 잘 안쪽으로 계속 밀어내다 보면 잘 열리죠. 아까 까먹고 말씀 안 드린 준비물이 있습니다. 바로 이건데요. 엔진오일 필터 캡을 여는 공구예요. 여기 보시면 엔진오일 필터가 딱 보이, 보이는데 여기에 얘를 이렇게 놓고 복스알로 풀면 됩니다. 이 필터 캡은 체어맨이랑 호환이 됩니다. 체어맨 육 기통짜리랑 호환이 돼서 인터넷에서 그렇게 검색해서 찾으시면 되는데 얼마 안 해요. 만 얼마 정도밖에 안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오일 필터가 보이니까 이걸 열고 필터를 한번 갈아줘 볼게요. 예, 필터를 제거한 모습이고요.
필터는 이렇게 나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이 캡과 오일 필터에서 캡에 있는 고무 오링을 갈아주고, 여기 있는 이 오일 필터는 똑 빼서 위아래로 이렇게 들면 빠지거든요. 똑 빼서 갈아주면 됩니다. 보통 엔진 오일 필터를 빼면 이렇게 많이 까맣거든요. 그리고 안에서 오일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비커가 또 필요하고, 요거를 이렇게 살짝 벌려보면 안에 찌꺼기 같은 게 조금 있어요. 근데 요게 뭐 엔진에 큰 문제는 아니고, 지금 요 일사공 안쪽에 지금 요게 이렇게 벗겨지는 거 보이시죠? 이 비단 바깥에 뿐만 아니라 안쪽에서 벗겨지거든요. 그래서 요런 애들이 벗겨지면서 나온 찌꺼기들이 저기에 쌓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보통 이런 새 엔진오일 필터를 사시면 구성품이 필터, 그리고 이게 오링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구리 가스켓입니다. 구리로 된 가스켓이에요. 그래서 이 큰 오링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엔진오일 필터 캡 부분에 가는 오링이고요. 그리고 요 구리 가스켓은 보통 엔진오일은 차를 들어서 밑에서 빼니까 그때 빼는 그 드레인 볼트에 들어가는 구리 가스켓입니다. 근데 저는 오늘 딥스틱으로 오일을 뺄 것이기 때문에 저 이 구리 가스켓은 따로 필요 없겠죠. 자, 펌프 준비는 끝났는데요. 지금 이 하얀색 얇은 호스가 빨아들이는 쪽이고 이게 배출되는 쪽입니다. 그래서 지금 펌프 방향을 보면 화살표 방향대로 오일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요. 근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빨아들이는 쪽의 클램프를 잘 조이셔야 된다는 겁니다. 이걸 잘 안 조이면 공기가 열로 더 들어가서 엔진 오일이 잘 안 빨리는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어차피 나오는 부분이니까 굳이 클램프까지 채울 필요는 없어요. 네, 이제 뺄 준비는 끝났고요. 지금 이렇게 연장선을 이용해서 사이공 배터리의 전원을 펌프로 끌어왔고, 흡입하는 호스 꽂았고, 폐유통도 준비했습니다. 여기서 쇼트 안 나게 조심하세요. 참고로 미리 엔진 온도를 수온 기준으로 한 육십 도까지는 올려놓으시면 엔진 오일이 쉽게 더 빨립니다. 왜냐하면 온도가 올라가면 유-, 그 오일의 점도가 내려가니까요. 그래서 금방 오일을 뽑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오일을 뽑으면서 시동을 걸어 놓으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엔진이 망가집니다. 꼭 시동 끄신 걸 확인한 상태에서 오일을 뽑도록 해주세요. 네, 지금 오일을 뽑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모터 너무 오래 켜두시면은 그 과열돼가지고 모터가 타거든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조금씩 식혀가면서 하시길 추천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저거 오일 뽑을 동안 이 새 엔진 오일 필터는 이렇게 오일에 담가뒀다가 어, 지금 아까 한번 뒤집은 상태인데 지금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또 뒤집어 주면은 오일이 타고 또 내려가면서 이 오일 필터를 적셔주겠죠? 이렇게 몇 번씩 뒤집다 보면은 오일 필터가 충분히 적셔집니다. 이렇게 모터를 만져봤을 때 좀 손을 대기가 좀 어렵다, 많이 뜨겁다 싶을 정도에는 모터를 끄고 잠깐 쉬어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시간을 재보면서 이게 얼만큼 오일이 시간당 나오나 봤더니 일 분 삼십 초에 오백 밀리리터 정도 나옵니다. 이 점 참고하셔서 어, 엔진오일 빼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 어, 시간 관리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모터가 과열되는 것도 있고 또 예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딴 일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육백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이 십 리터 정도 들어갑니다. 대략 구 점 몇 리터 들어가는데요. 그래서 꼬박 한 이십 분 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오일 계속 빼는 동안 오일 필터도 다시 넣고 원위치 했습니다. 이제 오일만 다 빼고 오일 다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정도 뺐는데 아유, 되게 느리네요. 네, 지금 오일이 다 빠졌는데요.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지금 끝까지 집어 넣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 펌프를 키면 이렇게 간헐적으로 공기방울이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죠. 이러면 다 빠졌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펌프를 끄고 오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암수 오일은 이렇게 딱 구멍이 맞아서 편하네요. <laughs> 지금 오일 넣고 있는 중입니다. 주의하셔야 되는 게 오일 넣으시다가 옆으로 좀 많이 흘리면은 대형 사고입니다. 왜냐하면 옆에 바로 점화 플러그 구멍이 있기 때문에 저 안으로 오일이 좀 많이 들어가면은 차가 아마 심하게 부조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그거는 여기를 드러, 이 코일을 드러내서 다 닦아야 되니까 조심히 조심히 넣으세요. 그리고 이걸 지금 이렇게 넣을 동안 저는 거꾸로 해서 이 비커를 활용해서 남은 오일을 모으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아홉 개, 아홉 병 정도 나왔는데요. 이게 한 통에 구백사십육 밀리리터입니다. 그러니까 대강 아홉 병 들어갔으면 이제 구 리터죠. 이때쯤 마지막 병 넣기 전에 딥스틱으로 한번 안에 오일이 얼마나 들어갔나 확인을 해보세요. 저는 한 절반 정도 칸이 남아서 요 병은 절반만 넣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.
네, 이 안에 오일을 넣으면은 이 안에 있는 오일 라인을 타고 가서 오일이 쭉 내려가거든요. 근데 이 딥스틱은 오일 팬에 있는 애라서 이 오일 라인을 타고 떨어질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조금 넣고 한 이, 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딥스틱 확인하고 또 넣고 이, 삼 분 기다렸다 확인하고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하면 이제 오일이 내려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. 근데 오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오일을 빼야 되는 수가 생깁니다. 오일이 너무 많아도 엔진에 좋지 않기 때문에 꼭 그 max와 min 사이 그 정도 그 어딘가 조금 걱정되신다면 그보다 조금 더 위에 이렇게만 넣으세요. 마지막으로 엔진 안에 지금 오일을 쭉 뺐기 때문에 오일 안에 오일 라인 구석구석에 오일이 안 들어갔겠죠. 그래서 시동을 한번 잠깐 걸어줬다 끈 다음에 다시 오일 레벨 측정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필요하면 더 넣고 아니면은 그냥 그만두고 오일 교체를 끝내겠습니다. 어, 엔진 소리가 되게 조용해졌고요. 그리고 오일 저 게이지가 올라가는 속도도 조금 더 빨라졌네요. 이따가 한 번 더 실험을 해볼게요. 일단 지금 다시 끄겠습니다. 마지막 점검입니다. 일단은 아까 그 오일 필터를 간 자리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. 왜냐하면 이게 아무래도 전문가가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오일이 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미리 잠깐 시동 건 다음에 이렇게 좀 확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안에 오일이 샌 건 없는지 이런 식으로 비춰보면은 오일이 이렇게 나온 걸 볼 수 있거든요. 근데 뭐 지금 상황으로는 안 보이네요. 그리고 바닥에 떨어진 건 있는가도 봐야 되고요. 바닥에 떨어진 것도 없습니다. 이제 마지막 leveling하고 시동 걸어서 주행해 볼게요. 네, 오일이 좀 부족했나 봐요. 그래서 남은 오일 그냥 다 넣고 끝냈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아, 확실히 이 오일 압력 게이지가 올라오는 속도가 훨씬 빨라졌어요. 그리고 시동 소리도 괜찮아진 것 같고 진동도 일단은 지금 상황으로는 적네요. 그 일단은 운행을 해보고 어, 한 한 달 정도 운행을 해본 뒤에 이 고점도 오일을 육백에 넣는 게 어떤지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
네, 초간단 후기. 일단은 예열이 필수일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초반에 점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어, 엔진의 회전수가 약간 불안정합니다. 그러니까 idling 시에는 괜찮지만 약간 revving을 조금 한다던가 아니면은 출발할 때라던가 혹은 기어가 들어갔다던가 컴프가 붙는다던가 이런 부하가 들어갔을 때 엔진 자체에 저항하는 힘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약간 알피엠이 좀 불안정해서 유온이 충분히 올라가지고 어, 엔진이 조금 무리가 없을 때까지는 예열을 좀 시켜줘야 될 것 같고요. 원래는 예열 없이 그냥 한 삼십 초만 기다렸다 알피엠 떨어지면 출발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예열을 어, 해줘야 될 것 같고, 아마 못해도 육십에서 팔십 도 사이까지는 가만히 시동을 걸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부조가 없어졌습니다. 부조가 많이 줄었고, 어, 그리고 엔진 소리도 훨씬 조용해졌는데 약간 타닥타닥타닥 하는 소리가 많이 줄었거든요. 아마 이거는 그 위에 캠샤프트가 밸브를 이렇게 치면서 나는 소리가 조금 줄어들었거나 혹은 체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치던 소리가 좀 줄어들지 않았나 싶고요. 그리고 고알피엠까지 써봤는데 충분히 그때는 부드럽습니다. 엔진이 뭐 무리가 된다 이런 느낌은 없었고, 전반적인 느낌은 차가 약간은 덜 나갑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덜 나가는 느낌이지 사실 뭐 밟으면은 잘 나가지만 평소보다는 조금 굼뜨다라는 느낌이 있고요. 아마 그만큼 연비도 조금 안 나오겠죠? 근데 한여름철에 너무 엔진이 뜨겁다 보니까 아마 엔진 보호 측면에서는 충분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만 다음 영상에서는 어, 이거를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도 어, 유온은 어떻게 변하는지, 또 그 뒤에 뭐 엔진에 이상이 생겼는지 혹은 뭐 어떤 일이 생겼는지에 대해서 브리핑을 또 할 예정이니까 그때 다음 영상에서 뵙길 바래요. 바이바이.